과거 윤석열 전 대통령을 공개 지지하며 정치적 발언을 이어왔던 가수 김흥국 씨, 오늘 정치를 완전히 그만두겠다고 선언했습니다. 화면 두 번 터치하시고 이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김흥국 씨는 요즘 방송도 행사도 전혀 없다며 과거 받았던 사랑을 모두 잃었다고 털어놨습니다. 사실상 거의 다 털렸다는 말까지 나왔습니다. 정치에 왜 그렇게 나섰느냐는 질문에는 정치를 잘 모른다, 국회의원도 아니었다 며 단지 성향이 맞아 지지하다 보니 정치색이 강해졌을 뿐이라고 해명했습니다. 하지만 또 이렇게 말합니다.
정치만 안 했어도 당신은 빌딩 샀어. 어? 당신만큼 사랑 많이 받고 인기 많았던 사람이 어딨어? 이렇게 채찍질을 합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에게 한마디 합니다.
저한테 연락할 생각을 하지 마세요. 알아서 잘 하세요. 제가 잘 돼야 되고 저도 먹고 살아야 됩니다. 그동안에 우리 친하게 지냈던 인연 이제 끊고 싶어요.
김흥국 씨는 이명박, 박근혜, 윤석열 전 대통령을 거쳐 지난 대선에선 김문수 후보까지 공개 지지했고 십이삼 내란 사태 이후엔 윤석열 탄핵 반대 집회 참석, 서부지법 폭동 옹호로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정치는 끝낸다면서 논란에 대한 사과는 끝내 없었습니다. 정말 끝낸 건 정치일까요? 아니면 대중의 인내심일까요? 여러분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